여러분, 어, 이게 어떻게 보면 echoist, 저도 echoist, sort of echoist인데요. 어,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너무 감정이입도 잘하고 공감 능력이 <laughs> 뛰어나고 그리고 책임을 자꾸 지려고 하는 저 같은 사람들에게 어, 좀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글귀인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eleven things that you are not responsible for. 열한 가지 여러분이 책임질 필요가 없는 것, 여러분의 책임이 아닌 것은 첫 번째, how people react to your boundaries. 여러분이 어떤 경계선을 딱 이렇게 정해놨는데 그 경계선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다른 사람이 하는 그 반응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책임이 아닙니다. 그리고요, other people's healing. 다른 사람이 어, 상처 치유받는 거 있죠. 그것도 여러분의 책임이 아니에요. 어, 저는 이, 이 부분이 제일 가슴 아파요. Other people's mistake, 다른 사람이 실수하는 거, other people's life choices, 자기 삶에 있어서 뭔가를 결정하는 게 여러분의 책임이 <laughs> 아니에요. Other people's happiness, 다른 사람의 행복이나 other people's unkindness, 어, 다른 사람이 이렇게 아주 어, 친절하지 못한 거죠. 불친절함 이런 것도 여러분의 책임이 아니고요. 그리고 other people's opinions of you, 여러분에 대해서 어떤 자기 어, 의견을 갖고 있잖아요. 여러분에 대한 지 생각, 그 여러분의 책임이 아닙니다. Other people's anger, 다른 사람의 화, 화가 나는 거 여러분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 책임이 아니에요. Other people's growth, 다른 사람이 성장하고 안 하도 여러분의 책임이 아니고요. Other people's toxic behavior, 아주 어, 잘못된 행동이 있잖아요. 아주 다른 사람의 치명적으로 어, 악하고 독한 행동, 그것도 여러분의 책임이 아닙니다. Other people's journey, 어, 다른 사람의 그 삶의 여정도 여러분의 책임이 아닙니다. 이 책임의 이 무게에 어, 그 돌과 같은 그 무게를 이제 내려놓으시고 어, 그건 일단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기고요. 좀 가볍게 어, 훌훌 털어버리고 우리가 우리의 길을 갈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어, 남의 박자와 남의 리듬과 남의 다이내믹에 어, 휘몰아, 어, 그 휘몰아치는 것에 어, 거기 동요되어서 우리 삶을 삶이 너무 흔들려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have a good night. Bye.